그래서 온도 차이가 날 때 아침 저녁이 조금 시원하다 그러면은 낮에 해가 있고 아침 저녁으로 시원하다 그러면 적심을 하면 빨리 나와요. 예. 그래서 그런 날짜를 좀 보시고 하시면 되는데, 첫 번째, 다 적심을 하는 건 아니에요. 예, 내가 적심을 해서 이쁠 것과 아니면은 뽑아서 그걸 묻어주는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 적심과 묻어주기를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어떤 게 더 예쁠지. 두 번째는 적심을 하려고 그러면은 분갈이를 하지 않아야 돼요. 분갈이를 하고 나면은 잘 안 나와요. 잘 안 나오고 또 몸살을 해서 죽을 수도 있고, 또 그 뿌리는 아주 건강해야지 적심을 했을 때 새끼들이 많이 나오고 빨리 자라고.
그래서 적심을 하라고 해서 하기는 했는데 요거 잘랐으니까 언제 물을 줘야 되는지 많이 그거 물어보세요. 예. 빨리 통통하게 키우고 싶은데 언제 물 줘야 되는 거야. 그거 많이 물어보시던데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물도 주는 것도 빨리 줘야 되고 더 빨리 통통해지는 방법.
마냥 그냥 아무데나 뚝뚝 자르는 것보다는 제가 적심을 좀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얘기 드려 볼게요.
이렇게 또 긴 거 좋아하시는 분도 있죠. 목대 있고 늘어지고 나는 목대 있게 키우고 싶어, 난 늘어진 게 예뻐 하시는 분들은 대를 자르면 안 되죠. 예, 대를 잘라놓으면 그 자른 표시가 굉장히 없어지긴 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예, 그래서 나는 늘어진 게 좋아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거처럼 지금 성장점 꼬집기라고 했는데 그 제일 위에 성장점을 아주 완전하게 확실하게 제거를 해주면은 그 위에 거에 나오는 게 아니라 그 성장하는 게 밑으로 막 새끼들이 많이 이렇게 달려요. 예, 요거는 이렇게 성장점을 꼬집어 놓은 거예요. 그러면 대는 유지되고 밑에 아가들은 많이 나오는 이런 형태로 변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성장점을 이렇게 더 자라지 못하게, 예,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인위적으로요. 요렇게 목대식 키울 때는 요런 방법도 있고, 또 하나 방법은 제가 꼬집기라 그랬잖아요. 근데 이 길어진 게 난 좋아. 근데 어설프게 자르면 안 되고요. 꼬집기는 확실해야 돼요. 예. 가운데 자르는 것처럼 가운데를 그 성장점 있는 데를 아주 확실하게 잘라주세요. 단면을. 예. 그래야지만은 도로 얼굴 하나가 나오지 않고 밑에 대에서 새끼가 나와요. 예, 확실하게 잘라주지 않으면은 얼굴 하나가 도로 나와요. 예, 그래서 확실하게 아주 정확하게 위에를 단면이 보이도록 요 성장점을 확실히 잘라낸다. 그리고 나서 얘네들은 바로 물을 줘야 돼요. 예, 그래야지 대에서 새끼가, 이 대가 단단해진 것들은 새끼가 덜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단단해진 대 나오려고 그러면은 너무 굶기시면 안 돼. 예, 안 돼요. 조금 바로 이틀, 3일 후에 바로 물을 듬뿍 줘서 얘네들이 성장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도와줘야 돼요. 그래서 나는 목대가 좋아 그러면 이렇게 잘라 놓으면은 이게 후레뉴인데 성장점을 꼬집어 놓으면은 조금 오래된 대라 하더라도 이렇게 어쨌든 뿌리는 튼튼하니까 제가 적심하려면 뿌리는 건들지 않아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뿌리가 건강하니까 이렇게 나와요. 나는 이렇게 자른 표시가 너무 싫어. 예, 이제 목대식 기르는 건데 자른 표시가 싫어. 그리고 또 하나의 방법은 마디에서 잘라서 이렇게 마디에서 자르면은 물을 한 3, 4일 후에 줘도 괜찮아요. 예. 근데 대를 자르면은 말라야 되잖아요. 거기서 수분이 나오니까. 근데 요거 마디에서 잘라서 이렇게 모아서 요렇게 심는 방법도 있어요. 마디에서 잘라서 심기. 저는 이걸 좀 추천드려요. 요게 조금 좀 길어지지도 않으면 좀 묻어줄 수도 있어가지고 제가 요 방법은 많이 쓰고 많이 권하기도 하고, 예, 표시도 안 나고 좀 소복해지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요게 좀, 그래서 좀 길어진 다육들 요렇게 마디에서 자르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요것도 좀 말씀드리고, 자, 그리고 적심을 했어. 이렇게 적심을 했어요. 적심은 되게 이제 적심을 제가 요걸 보여드리면서 좀 하려고 하는데 여기 하나가 좀 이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자르는데 되도록 이렇게 대를 자를 때는 여린 부분까지 밑에까지 내려와서 잘라주는 게 좋아요. 예, 여린 부분이 새끼가 더 많이 나오고 대가 단단해지면은 새끼들이 조금 덜 나오는 건 있어요. 예, 그래서 되도록 밑에를 잘라주되 맨 처음에는 잎을 좀 몇 개 남겨둬야지 위에서 자른 단면이 마르지를 않아요. 그리고 물을 이렇게 끌어와야 되니까. 그래서 잎은 다 떼어주는 건 아니고 몇 개 남겨둔다. 요렇게 이렇게 이제 잘라 놓은 거잖아요. 잘라서 이렇게 새끼가 나오면은 어느 정도 이제 남았잖아요. 이렇게 나왔잖아요, 새끼들이. 그러면은 이 잎들을 그냥 놔두면 안 돼요. 그러면은 이 잎이 요 새끼보다 더 커져요. 물을 막 먹고 얘네들이. 그래서 얘네들은 요렇게 잘라주는데 나비 모양 2개 정도는 남겨놓고 이렇게 양쪽으로 대각선으로 2개 정도 남겨놓고 잘라주면 새끼들이 훨씬 빨리 커요. 예. 그냥 놔두면 얘네들이 커져가지고 약간 요건 어차피 떨어지는 거잖아요, 구엽이. 그래서 살짝 좀 빨리 떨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대신 다 잘라주면 더디 자라고 위에가 말라서 아직 애기들은 힘이 없어요. 그럴 때 구엽 2개는 나비 모양으로 남겨둔다. 요거는 포인트예요. 예. 꼭 요렇게 해주시면 훨씬 빨리 커요. 그리고 적심 후 물주기, 요것도 중요한데 적심 후 물주기는 너무 고민하실 필요가 없어요. 적심 후 물주기는 위에 잘린 면만 말랐다 그러면 물을 그냥 주셔도 돼요. 한 이틀 3일에 너무 멀지 않게 한 2, 3일에 충분히 내가 덜 줬다 그러면은 가을 같은 때는 몇 번 주셔도 괜찮아요. 예. 그래야지 빨리 트고 나와요. 너무 말리면은 겨울이 오니까 자랄 시간이 빠듯하잖아요. 그러니까 물을 자주 충분히 이틀 후에 줬어, 한 3, 4일 후에 또 줘도 된다. 예, 충분히 준다. 그러니까 좀 얼굴이 다른 게 얼굴이 커질 수는 있지만은 이 새끼들을 빨리 이렇게 나올 수 있게 조금 낮 기온이 이렇게 높을 때 나올 수 있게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직장을 다닌다 그러면 저면관수 좋아요. 예, 9월서부터는 저면관수를 해도 아무 문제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면관수를 해주는 것도 얘네들한테 많이 도움이 되니까요. 내가 시간이 없다 그러면은 저면관수 요거 꼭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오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